안녕하세요. 24년 9월에 시작한 2409 채널입니다. 사람이 가득한 지하철을 타고 온 이곳은 중국 베이징의 천안문 광장 근처예요. 와, 뒤에 보이시죠? 경비가 삼엄한 거. 확실히 천안문 광장 근처라서 굉장히 많이 저런 가드들이 서 있고 사람들이 다 약간 바싹 그 기가 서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서 있어. 성격이 다 서 있어. 천안문 광장에 들어가려면 미리 티켓을 예매해야 된대요. 티켓 값이 있는 건 아니고 이 수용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예매를 해야 되는데 당일 예매는 안 된다. 근데 나는 그 사실을 당일날 <laughs> 알았다. 실망을 하려던 차에 이 근처에 모택동 마오쩌둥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마오쩌둥 시신이 이렇게 안치되어 있대요. 그래서 이 들리는 말로는 중국인들은 그 마오쩌둥 시신을 한번 보고 죽는 게 소원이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가봐야지. 티켓 없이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보고 이 지하철역을 쭉 나와서 빨간 벽을 따라서 쭉 가면 티켓이 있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고 여기 있죠? 여기는 그냥 행인 지나다닐 수 있는 거리인데 다 막아뒀어. 아무도 못 들어가게 막아뒀더라고요. 그나마 유일하게 갈 수 있는 데가 여기 자전거 도로. 여기는 자전거가 있는 사람은 갈 수 있대. 여기서는 보일 것 같은데. 자전거? 여기 앞에 오니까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네요. 이거 뭐 QR코드 찍어서 예약하세요 이런 건데 뭐가 그리 두려워서 많은 사람들이 천안문에 모이는 걸 방지해 놓습니까, 중국이요. 에이, 진짜. 제가 이 주위를 딱 살펴보니까 모든 도로가 이걸로 다 막혀 있어. 아마 체감상 천안문 근방 1km 혹은 더 이상? 근데 자전거 도로는 갈 수 있다고 하고 이 중국이 공용 자전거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방치되어 있는 공용 자전거 타고 그 메인 거리로 가면서 천안문을 보면은 난 보일 것 같거든. 그리고 그게 티켓이 없는 사람의 최고의 방법일 것 같아요. 공용 자전거 한번 찾아볼게요. 공용 자전거. 오, 있어 있어. 거봐. 얘는 두 명이 탈 수 있는 거고 얘는 하나, 둘, 애기 3명 탈 수 있어. 이게 낫겠지 아무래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QR코드 그냥 스캔해 볼게요.
요금이 꽤 비싸. 60분 이내가 32위안 6,000원 정도야. 싸지 않네. 그래도 고! 가보자. 제가 한참을 씨름을 했는데 제가 등록한 카드로는 이 대중교통은 이용할 수가 없대요. 이런. 파란색 자전거를 또 발견했거든요. 이것까지 시도해보고 안 되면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보기로. 하헤이. 안 돼, 안 돼, 안 돼. 외국인이 그 중국인 신분증 없이 자전거 빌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 안 돼, 안 돼. 그러면 머리를 막 굴려서 지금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게 딱 하나. 차거든요, 차. 버스를 타고 천안문을 슝 가는 거야. 그러면은 볼 수 있겠지. 버스는 성공적으로 탑승했고 과연 천안문이 잘 보일지. 천안문을 통과하는 버스 안에는 이렇게 가드가 다녀요. 이렇게 철저하게 관리할 일이야? 오, 천안문. 보인다. 저걸 이렇게 어렵게 볼 일이야? 와, 아니 되게 쉬운 일인데 제가 되게 어려운 길로 간 것 같아요. 그대들이 만약에 베이징에 온다면 미리 사전에 예약하세요. 아, 진짜 그래도 보긴 봤네. 천안문 광장을 저렇게 엄격하게 관리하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거든요. 그들의 역사적인 장소인 거잖아. 근데 그 주변 도로까지 사람도 도보로 걷지 못하게 꽉꽉 막아두는 거는 야, 너무한다. 진짜 근 10년간 이 근처는 얼씬도 안 할 거야. 와, 짐 빠진다. 지금 너무 땀을 많이 흘리고 지쳐 있어가지고 이 근처 왕푸징이라는 시내에 왔어요. 그래서 우리 시원한 거 한잔 하고 마오쩌둥 그 시신 그 박물관에 갑시다. 와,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opening soon이래. 아, 너무한다 타이밍. 이 집 앞을 지날 때마다 그 고소한 차 향이 내 코를 때렸거든. 너무해. 샤판다에서 녹차가 들어간 우유 아이스로 시원하게 주문했습니다. 중국 여행이 쉽지만은 않네. 또 잘 섞어야지.
밑에 뭐가 있는데? 약간 순두부처럼? 뭐야? 아, 맛있다. 이 밑에 순두부처럼 우유 푸딩이 있거든요? 이게 너무 부드러워. 혀로 쓱 밀면은 부스러져. 아, 좋은 선택. 오늘이 중국 여행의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은 이제 오전 비행기를 타고 떠나기 때문에 사실상 마지막 날인데, 중국 여행을 한 달간, 정확히 얘기하면은 28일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돈 계산. 이게 환전 필요 없이 그냥 위챗페이, 알리페이에 연동시켜 놓고 그냥 바코드만 띡 대면 되니까 그게 너무 편리했고, 반대로 정말 너무 불편했던 건 화장실이랑 이 체계. 화장실은 다 쪼그려 앉는 변기니까 무릎이 너무 아팠고, 그 다음에 체계라는 건 이 구글, 네이버 이런 걸 다 막아둬가지고 그런 검색 체계, 이런 인터넷 체계 너무 불편했어요. 진짜로. 이제 다 마셨으니까 이제 마오쩌둥, 모택동 보러 갑시다. 중국어를 들으면 들을수록 약간 경상도 사투리처럼 전 느껴져요. 억양이. 마, 니 밥 먹었나? 영숙이 뭐하노? 약간 안 그래요? 니 吃饭了吗? 경상도 사람들이 중국어 잘할 것 같아. 저는 서울 사람이에요. 마오쩌둥 박물관 가는 길에 뭐야? 천안문 보이는데? 이 아저씨 저기 콩알처럼 보이는 천안문 보이죠? 이 근방을 지금 피부 막 햇빛에 그을려가면서 1시간 동안 삥삥 돌았거든요. 결국에는 자, 천안문 광장 안에 마오쩌둥 박물관이 있어서 천안문을 들어가야만 마오쩌둥 박물관이 들어갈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마오쩌둥 박물관이 또 공사 중이래요. 아, 안 맞는 것 같지, 나랑 중국이랑. 아, 여기 가고 싶은 건데 여기 사전에 조사가 미흡한 내 잘못이야. 다 내 잘못인데 조사를 못하게 다 막아줬잖아. 와, VPN을 해도 우회를 해도 구글 안 돼. 나 구글 맵 안 되거든요. 유튜브 앱 안 돼. 유튜브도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렇게 해가지고 핑 돌아야지 겨우 요만큼 보여. 아, 씨.
생각해봐. 지금 내가 여기서 씩씩거리면서 화를 내도 하하 웃으면서 넘겨도 내 시간은 흘러. 내 비행기는 뜬다고. 그러면 웃어 넘기면서 아, 그것도 내 추억이었지 하면서 넘깁시다. 왜냐면 최악의 상황까지는 안 갔잖아. 우리 아빠가 그랬어요. 너 천안문 가서 헛짓거리 하지 말라고. 거기 공안들이 잡아가면 아빠 면회 없다고. 안 잡혀갔잖아. 아직까지 괜찮잖아. 그러면 중국 마지막 여행 날인 만큼 그동안 먹고 싶었던 거 먹으러 갑시다. 한 30분 걸었나요? 헉, 나 지금 꿈꾸는 것 같아. 작은 냇가가 졸졸졸 흐르고 지금 새소리, 물 흐르는 소리, 그리고 카페에 앉은 손님들은 책을 읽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음악 감상하는 사람도 있고, 그늘은 너무 시원하고. 나 죽었나? 와, 갑자기 이런 공간이 나온다고? 이 강길을 따라서 조금만 더 걸어가 볼게요. 뭐가 나올 것 같아. 물소리 너무 좋죠? 이야, 천안문 광장보다 여기가 훨씬 낫네. 여기가 딱 내 취향이네. 우와, 대감님 집 안에 있는 개인 정원 같지 않아요? 헉, 우와, 무궁화도 있어. 야, 너 반갑다. 이봐, 이봐, 이봐. 팔뚝만한 잉어들도 되게 많아요. 새소리가 너무 좋다. 지나가는 주민한테 여쭤봤어요. 이 마을이 뭐 하는 마을이에요? 하니까 과거에 진짜 내노라 하는 예술가들이 살았대요. 현재는 그냥 주민들이 살고 있고 과거에. 그래서 이렇게 예뻤구나. 갑자기 이런 번화가가 튀어나왔거든요? 저건 뭐야 또? <laughs> 뭐야? 너무 신기하다. 그 조용한 예술가 마을에서 길 하나만 건너왔더니 이렇게 사람이 많어. 어? 탕후루. 아, 근데 이런 날씨에 들쩍지근한 거 알죠? 아, 눈으로만 감상할게요. 설탕 반죽으로 이렇게 만들고 계세요. 미쉐린 맛집. 저게 진짜일까요? 왜냐면 내가 오는 길에도 저 미쉐린 맛집 스티커가 붙은 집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 약간 의심스러워. 갑자기 튀어나온 이곳 한번 가보자.
각종 기념품.
好了，玩吧。
너무 덥거든요? 근데 너무 중국스러워. 이거 어떡할 거야? 아, 흥미로운 거 발견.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는 거예요. 이 장소에서 이 옷을 입고. 아, 너무 끌리는데? 너무 끌리는데 지금 땀을 너무 흘려서 나랑 내 옷이랑 똑같이 붙어 있어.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끌리는데? 아, 내가 빨간색 참 잘 봤는데 말이야. 아, 됐고. 우리 그 미쉐린 집에서 북경이니까 북경오리나 먹고 갑시다. 과연 미쉐린의 명성에 맞게 맛있는지 먹으러 가자. 아이, 덥다. 2020년부터 23년까지 미쉐린 맛집 한번 가봅시다. 베이징 덕 한 마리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한 롤 선택해봤고, 이거는 이 집의 1등 메뉴 요거트. 잘 먹겠습니다. 나같이 혼자 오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한 롤도 팔아요. 소스가 너무 맛있어. 달달한 땅콩 소스랑 춘장이 확 느껴져. 우와. 이 안에 야채랑 고기랑 소스가 엄청 듬뿍. 이거 한 입으로 지금까지 천안문에서 받았던 괄시, 서러움 싹 녹았어. 와, 진짜 맛있다. 제가 과거에 북경오리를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 맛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는데, 다르네. 미쉐린 다르네. 여기에 장아찌 같은 것도 있거든요. 맛만 보자. 뭐야? 초록색 마늘 같아. 한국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준 그 마늘장아찌랑 똑같은 맛 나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초록색이야, 여기는? 맛있다. 와, 밥 한 그릇 안 파나? 여기 한 개 얹어서.
완 그릇. 이제 이 요거트 먹어보자. 이 요거트가 이 집에서 밀고 있는 것 같아요. 봐봐. 입구에서 쌓아놓고 선물 세트로 팔아. 우와, 약간 푸딩 같아. 푸딩 같은 질감. 오, 맛있다. 맛있다. 이거 요거트 아닌 것 같아. 요거트랑 버터랑 딱 중간 맛이에요. 버터만 요거트라고 해야 되나? 진짜 부드러운 버터, 꾸덕한 요거트. 우와, 진짜 맛있다.
慢走啊，待会儿。
아니, 아까 아줌마 보니까 이거를 5개 이만큼 사가더라고요. 그럴 이유가 있었네. 북경오리 롤이 6,000원. 이게 28에 16, 1,600원으로 중국치고 저렴한 물가는 아니에요. 그럴 가치가 충분히 있네. 밖에 붙어있는 미쉐린, 내가 증명해줄게. 이 집은 미쉐린 맛집이 맞다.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었어. 완그릇. 최악의 기억으로 남을 뻔한 베이징을 구원해준 건 미쉐린 맛집이었다. 내일부터 베이징은 장마래요. 비가 계속 오더라고요. 비가 오기 전에 중국 여행은 여기서 끝! 그러면 오늘도 신명나게 안녕!